할렐루야. 김장로 농부입니다. 작년 시월에 심은 양파 지금 수확을 하려 합니다. 올해는 양파 수확이 잘 됐습니다. 시월에 심은 양파는 아주 씨알이 굵은데 십일월에 심은 양파는 작더라고요. 그래서 시월쯤에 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께서 올해 한 해도 많은 비를 주시고 올해는 물을 많이 안 줘도 됐습니다. 올해는 양파가 씨알이 아주 굵습니다. 몇 해 전에는 순 양파가 이렇게 순 양파가 많이 있어가지고, 이게 순 양파인데 이 순 양파가 많아가지고 많이 안 좋았는데 올해는 어, 순 양파가 많이 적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